안녕하세요. 미당티비 신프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구월이에요. 그죠? 구월에 이제 오늘 영상은 우리 닭띠분들인데, 자, 좋은 일만 가득하시면서 자, 종합적인 영상 가보겠습니다. 이제 구월은 닭띠분들하고 이제 매치가 돼요. 신유달이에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방위합도 들어오고, 그리고 또 구월달에 있어서 장성살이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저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뭐 장성살 자체는 명예롭게 가고 그동안 내 권위와 권력에 있어서 짱짱하게 또 밀고 갈 수 있고, 또 뒷선에 물러나서도 내 주위에 크게 포섭할 수 있는 큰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보좌관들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운이 또 장성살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성살 기운이 들어오면은 좀 약간 이게 권위가 커지죠. 또 권력도 커지죠. 그러다 보니까 또 경쟁의식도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내 체면 깎아먹지 않게 내 위치 잘 지키자. 모낭 빠지는 일 절대 만들지 말자. 이렇게 하고 싶고, 또 하나 조금 베풀자. 이게 또 권력과 권위 있는 분들은 늘 이게 옆에서 받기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약해요. 베푸는 인정이. 물론 딱딱 지시하는 이런 역할이 늘 계시다 보니까 뭐 그럴 수는 있으나, 그래도 조금 아랫사람들을 한 번 더 아량 있게 더 살피시고 살뜰하게 뭐 말 한마디라도 참 좋게 하시면 좋잖아요. 그리고 또 윗사람들하고는 서로 어 뭐 예의를 지키면서 이렇게 좀 상대방을 또 조금 잘 배려해주면은 구월 한 달 진짜 기가 막히게 할 수 있는 게 우리 또 닭띠분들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뭐 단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동안 해온 뭐 종교단체, 기관단체, 국가 권력, 사회조직단체 뭐 이런 데서 크게 또 뭐 행사할 수 있는 권위적인 권한도 들어오고, 아니면은 그런 단체나 어디에서 크게 또 종교단체에서 또 누군가의 또 장자방이 되어서 내가 큰 뭐 임무 수행, 수행을 열심히 또 수행해야 되는 이런 보좌관 역할도 들을 수 있는 게 이런 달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신유생분들이 요 달에는 조금 강한 직업 가지신 분들, 군검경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또 보면은 거기에 또 잘 맞물려요. 뭐 군검경은 군인, 경찰, 검찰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안 그래요. 나름대로 또 이게 조금 파워 있고 이런 힘 있게 또 하시는 일들, 그리고 또 좀 아, 이것도 되게 좋아요. 도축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뭐 철로 다스리는 분들, 하여튼 뭐 다양한데 뭐 요 기운에 있어서 조금 잘 갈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임원직이나 또 대표직으로 또 감투를 쓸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또 들어오는 게 구월 달입니다.
자, 직장인이 이제 우리 닭띠분들하고 이렇게 맞물린다. 뭐 신분 상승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직위나 명예가 올라가는 달, 그리고 내가 쭉 고속도로처럼 뻗어나갈 수 있는, 내 차는 썩음썩음해도 도로가 잘 나져 있기 때문에 그게 또 잘 갈 수 있는 기운의 달입니다. 그래서 누구와 함께 단체와 직장에 있어서 뭐 같이 뭐 어깨를 나란히 일어갈 수 있는 이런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자리 이동 변동에 있어서 뭐 보직 뭐 함께 딱 받아가지고 내 자리 딱 앉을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 또 직장에 있어서 중책 업무죠. 뭐 요걸 또 크게 큰 임무를 떼어서 또 어디가 발탁이 돼서 스카우트 제의나 아니면 프로포즈 제의를 받아가지고 내가 또 갈 수 있는 이런 자리 이동 변동에 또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또 장성살하고 만들, 맞물린다. 우리 닭띠분들하고. 일단 뭐 금전 문서, 뭐 어떤 사물의 판단에 있어서 조금 저는 그래요. 이게 좋다기보다는 성급하게 가지 마시라고 하고 싶어요. 어, 요 기운의 맞물림은요, 그동안에 뭐 어딘가에 내가 또 꾸준하게 해왔던 자리에 이게 또 투자의 개념도 들어오고, 어떤 아이템에 또 이게 문서도 들어오고, 또 아이템 갖고 이게 뭔가가 좀 여기다 이렇게 투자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뭔가 또 뭐 피에프 뭐 이런 또 설명적인 것도 받고 뭐 그렇잖아요. 이게 조금 같이 이런 걸 듣는데 이게 또 자칫 잘못하면 내가 사기수를 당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요 흐름을 잘 파악하셔갖고 이 금전의 재운을 좀 잘 조절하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 사업 확장에 또 이게 문서운이 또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확장 이전 등 이 문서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뭐 특히 컨텐츠 아이템 있죠. 뭐 그리고 이런 걸 주변에서 또 좀 전에 얘기했지만 또 권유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또 시끄러질 수 있는 또 착각과 혼동에 있어서 관재 시비 송사건, 내가 처음에도 얘기하고 사업에 있어서 뒷부분도 한번 꼬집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이 장성살이 들어온다. 일단 뭐 자손한테 아니면 집안에 누군가가 좋아요. 그리고 또 일단은 가정의 기운에서 약간 너무 가부장적이다 보면은 이게 좀 시끄러워요. 그쵸? 그러나 집안 또 식구들하고 잘 타협점만 찾으면은 뭐 되게 좋아요. 그리고 또 희경사도 있죠. 그리고 또 가정의 금전, 문서, 재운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게 조금 또 건강관리를 해야 돼요. 구월달에 우리 닭띠분들한테는. 그런 기운인 만큼 조금 건강은 미리미리 잘 체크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또 종합적인 기운을 한번 나눠서 최선을 다해서 해봤고, 이건 사주팔자 연월 일시를 봐야 됩니다. 정확한 거는. 네. 자, 이제 띠별운세 가보겠습니다.
삼십일 세 우리 계유생 한번 볼까요? 어, 계유생분들 정신적인 좀 스트레스가 구월 달에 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좀 금전적인 거, 뭐 문서적인 거, 아니면 주변의 환경적인 거죠. 이 좀 다양하게 복잡하게 들어오고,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약간 분리불안도 들어오고, 그리고 또 이게 정서적으로 분리불안 들어오면은 이게 자불안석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약간 이게 또 혼동이 <laughs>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 혼자 괜히 웃었다 울었다, 또 기분 나빴다 슬펐다, 이 조울증까지 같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기운에 매치가 안 됐으면 좋겠고, 또 하나 내 건강이 조금 쇠약해져서 이게 좀 아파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너무 쇠약해지면은 우리가 또 어떤 기운에 딱 맞물리면은 강신무라고 하죠, 우리 무당에서는. 그리고 또 이게 종교적으로 또 표현한 게 다 틀리더라고요. 기독교, 뭐 성당, 불교, 뭐 각자 또 믿는 뭐 되게 많잖아요. 대순진리, 뭐 통일, 무지 많은데, 이게 좀 종교하고 좀 매치가 되다 보니까 내 몸이 원인 모르게 아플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명산대천 찾아들어서 기도합니다. 어, 어떤 종교든 다 명산대천 찾아들옵니다. 그래서 신하고 접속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금전상에 손재수 실물수 들어오니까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또 하는 일에 있어서 갑자기 내가 뭔가를 내 업을 바꿔요. 그래서 어, 어, 내가 이 일을 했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다 없애버리고 다른 일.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표현, 업상대차라고 하죠. 업상대차로 좀 전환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직장운 한번 볼까요? 어, 직장에 있어서 이렇게 활인업이죠. 사람들께 뭐 상대하시는 일들, 또 뭐 봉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병원, 그리고 뭐 소방서 되게 많아요. 그쵸? 요렇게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 좀 자리 이동 변동은 들어오고, 또 뭐 대인관계, 유대관계에 있어서 좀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거기서 또 내 직업에 있어서 또 뭐 명함이 올라간다든가, 아니면은 내 신분이 올라간다든가, 아니면 진급이 올라간다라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자격증 공부 합격의 기운도 들어옵니다. 자, 또 하나 나쁜 거는 내 또 기운에 있어서 좀 이게 권고사유를 당한다, 권고사유를 당하시다. 자, 또 하나 직업에 있어서 내가 권고사유를 당한다든가, 아니면 내 직업으로 인해 가지고 멀리 좀 떠나가야 되는 이런 자천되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게 싫으면 직장을 아예 때려쳐야지 그만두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전문적이죠. 아까 뭐 두각을 나타난다고 했고, 또 전문적인 거에서 뭐 많아요. 또 여기서도, 그쵸? 특히 뭐 인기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뭐 사람들 어떤 뭐 일 대일로 또 케어해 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 또 명예롭게 또 잘 갈 수 있는 자리 이동 변동, 또 재계약, 재마할 수 있는 이런 기운 들어옵니다. 자, 사업을 한번 볼까요? 투자는 금물, 손재수 주의하세요 라고 보고 또 새로운 아이템, 프로그램 등으로 컨텐츠 사업장 문서 들어옵니다. 자, 전문적인 사업에 있어서 문서 이동, 그리고 또 확장, 또 변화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투자업의 사업도 들어오네요. 자, 동업화의 사업도 함께 들어오고, 어, 또 하나 또 오락사업 하시는 분들, 그쵸? 그리고 또 스포츠 사업 하시는 분들, 뭐 문화 사업 하시는 분들 되게 다양합니다. 팔월 달에 뭐 이게 또 시끄러울 분도 계셨지만 구월 달에 요게 조금 투자의 개념으로 누군가와 같이 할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 요 기운에 있어서 문서운 들어옵니다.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좀 몸이 아파요. 내가 이럴 때는 좀 조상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서 아플 수도 있고 조금 기도를 해보자 라고 하고 무병 신병에 주의하자. 그리고 또 부부궁에 맞아 스트레스, 이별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주거지 문서로 고민 들어옵니다. 사십삼 세 신유생 한번 볼까요? 어, 잠시 쉬었다 가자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왜냐면 뭔가가 조금 내가 구월달에 있어서 조금 결단을 해야 하는 이런 기운도 있고, 좀 내가 구월달에 있어서 또 잘 나눠야 되고 세분화시켜야 되는 이런 기운적인 게 함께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떤 투자의 개념이 들어왔을 때 사기수, 손재수, 실물수, 문서 잘 다루자라고 또 보고 싶습니다. 자, 주거지의 문서, 사업장의 문서 들어옵니다. 또 주거지의 이동 변동이에요. 그쵸? 내가 자리 옮겨가는 기운입니다. 뭐 전세가 됐든 사는 문서가 됐든 뭐 파는 문서가 됐든 요거 들어옵니다. 자, 또 하나 사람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간 누군가한테 배신감을 당한다든가 아니면 뒤통수를 맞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자, 직장의 기운 한번 볼까요? 직장에 있어서는 뭐 어, 뜻밖의 자기 직장에 있어서 좀 새로운 자리로 이동했는데 발탁이 돼가지고 조금 누구 밑으로 가야 되는, 누군가를 또 케어해줘야 되는 요런 자리 이동 변동은 들어옵니다. 그리고 내 직업이 바뀐다라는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 또 명예 기운 좋습니다. 자, 승진은 들어오고 승진운에 있어서 변동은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동료분들하고 좀 약간 친화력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내 고집이 세면은 음, 아랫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좀 곤경에 빠진다든가 조금 본인이 좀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특수한 직업에 큰 성과운 있고, 자, 직장에 또 이성의 기운, 미투 등으로 시달릴 수 있고, 또 오해한 오해 소지로 인해서 내가 정말 힘들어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사업을 한번 볼까요? 뭐 사업장의 금전은 투자의 기운 들어오고, 그러나 이 투자의 기운에 있어서 조금 정확한 사업 설명회를 듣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내 돈 놓고 사기 맞는 이런 기운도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문서상의 사업장 들어옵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 사업 들어옵니다. 그리고 동업의 문서, 투자의 문서도 함께 들어오고, 또 부동산 사업에 활발해질 수 있는 이런 기운입니다. 자, 컨텐츠 사업, 공동체 사업, 어떤 아이템이 기획적이고 계획적인 일에 있어서 뭔가가 조금 도장이나 사인권이 날 수 있고, 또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가족의 기운 한번 볼까요? 집안에 경사가 있네요. 예, 축하할 일도 있고 또 자손 오고 또 약간 또 뭔가가 또 좋은 일도 생기지만 또 소통을 해야 되는 이런 소통의 시간이 또 구월 달에 들어올 수 있고 좀 나눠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가족화의 사업도 들어오고 또 가족화에 있어서 문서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부부간의 공동의 문서 들어오고 아니면 형제궁의 누군가의 문서로 인해 가지고 조금 분리시켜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자손으로 아까 좋죠? 뭐 크게 또 화합하고 경사원 있다고 자손이 명예롭게 어디에 이름이 되고 발탁이 돼가지고 진짜 크게 어, 잘 될 수 있는 어떤 계약이나 재임할 수 있는 이런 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오십오 세 우리 기유생 한번 볼까요? 어, 큰 행운의 기회. 음, 그동안 내 쌓은 공덕을 무너뜨리지 말자. 어, 내 고집스러운 부분과 내 또 오만함과 좀 내 방자함이 좀 강하면 이게 시끄러질 수 있는데, 그동안 공들여온 자리에 탑을 예쁘게 이렇게 잘 이렇게 멋지게 두각을 게끔 드러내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큰 행운의 기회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 이게 좀 누군가가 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금전 재운에 있어서 좀 상승할 수 있는 좋은 기운입니다. 자, 문서도 풀립니다. 자, 자손의 집안의 경사가 있죠. 또 전문적인 변화, 문화죠. 이제 전문적인 분야죠. 전문적인 분야에서 명예운 들었죠. 또 명예운에 있어서 본인이 또 뭔가가 또 크게 또 잘 맞춰가지고 조금 어딘가에 발탁이 돼가지고 또 시상식에 올른다든가 아니면은 좀 리더가 돼서 좀 올라갈 수 있는 일, 아니면 누군가의 뭐 큰 어떤 단체에 있어서 본인이 또 옆에서 또 장자방이 돼가지고 또 이걸 또 잘 가야 되는 이런 또 임무 수행을 맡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종교 단체 명예운도 들어옵니다. 감투 쓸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드러내요. 직장운 한번 볼까요? 음, 승진은 직급은 있고 자, 취업은 있습니다. 뭐 어딘가에 또 취업할 수 있고 또 자격증 공부 합격으로 인해 가지고 취업할 수 있는 이런 경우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사회, 사회적이죠. 사회적인 단체, 뭐 조직단체 대표 임원직으로 인해 가지고 또 감투를 쓸 수 있고 아니면 여기서 물러나 가지고 어딘가에 또 다시 일선으로 또 복귀할 수 있는 이런 경우도 함께 들어옵니다. 여기서 하나 주의할 거는 아랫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구설수 망신수 들어오고 또 그걸 책임을 또 져야 되는 요런 기운도 함께 들어와요. 그리고 또 직장의 이성의 기운 시끄럽습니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정말 관재시비 송사건 본인 신상 탈탈탈 털릴 수 있는 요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니까 정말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은 한번 볼까요? 어, 부동산의 사업, 음, 요게 조금 묶이다 보니까 이게 이걸로 인해 가지고 관재시비 송사건 유치권 들어올 수 있는 기운도 들어오고, 이 부동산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내 문서가 또 이게 묶이다 보니까 또 사람들하고 뭔가가 좀 안 풀리다 보니까 좀 이 문서로 되게 복잡해질 수 있는 큰 일을 조금 이게 좀 이게 발전이 아니라 큰 일을 조금 내가 딱 두들겨 맞을 수 있는 요거 기운이 있습니다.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의 사업 문서 주의하자. 자, 그리고 확장의 이전 사업하시는 분들 기존에 좀 확장하시고 넓혀가려고 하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강권 입찰 있습니다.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문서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뭐 문화 리조트 사업 하시는 분들, 뭐 숙박업, 요식업 사업 하시는 분들, 오락 사업 하시는 분들 구월 달에 있어서 문서, 계약, 변동, 이동은 들어있습니다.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어, 집안에 뭐 자손으로 축하해 줄 일도 생기죠. 그리고 또 주거지의 문서 또 옮겨갈 수 있는 이런 기운 생기죠. 부동산의 문서 조금 뭔가가 정리할 수 있는 이런 기운 생깁니다. 안 나갈 때는 조금 상담이라도 해보세요. 뭐 비방도 많고 또 많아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자, 각자 맞는 곳에 본인들. 자, 증여 상속의 문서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체크하세요. 병원에 좀 지병이 그동안에 좀 이게 더 이게 악화가 돼갖고 입원하나 수술할 수 있는 기운도 들어오고, 또 생각지 않게 느닷없이 뭐 사건 사고로 인해 가지고 내가 날벼락 맞아서 입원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육십칠 세 정유생 한번 볼까요? 어, 정유생분들 구월달에 있어서는 참 좋아요. 음, 일단은 누군가가 나를 보호해주고 도와주려는 기인이 들어오고, 또 주변 환경적인 거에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들어요. 그러니까 답답한 걸 좀 풀어갈 수 있고, 누군가가 내 거를 좀 조금만 되게 힘들었을 때 숨통만 트여줘도 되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운적인 것도 들어오고, 또 어디선가 뜻밖의 행운이 또 나한테 찾아와요. 그래서 생각지 않았던 문서라든가 금전, 주거지, 그리고 답답했던 요게 또 들어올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조상님의 음덕이 들어와요. 요 정유생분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달 밝은 밤에 기도, 그리고 평상시 기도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뒤늦게 공부할 수 있는 기운도 들어옵니다. 공부 좋지요. 공부는 나이에 상관이 없어요. 사랑에도 나이가 상관이 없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공부 또 뭔가 자격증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성의 기운이 있습니다. 근데 이성의 기운이 자칫 잘못하면 내 집안하고 연결되다 보니까 뭐 자손하고 시끄러울 수 있고, 또 뭐, 뭐 와이프나 남편하고 시끄러울 수 있는 이런 다소 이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요거는 또 잘 막아가셨으면 좋고 들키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성의 기운은요, 안 들키는 게 상수예요. 상담을 해도 답이 없더라고. <laughs> 예, 들키지 마세요. 자, 직장을 한번 볼까요? 아, 명예운 있습니다. 그동안 해오신 자리에 뭐 크게 뭐 리더로서 갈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뒤로 뭐 장성살은 뒤에서 물러나서 이제 내가 여유롭게 자작하게 쉬는 이런 기운인데, 그게 아니라 이 우리 정유생분들하고는 사회적, 신분적인 거에서 격상할 수 있고, 그 신분에 있어서 또 내가 명예롭게 올라가다 보니까 감투라도 쓸 수 있는 이런 큰 두령격의 이런 큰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이제 신분 격상이죠.
자, 그리고 전문직 분야에 재임, 재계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격증 공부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오고, 그리고 특수한 아이템이라든가 업무적인 분야에 있어서 또 자리 발탁이 돼갖고 스카웃 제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사업을 한번 볼까요? 사업의 금전 재물은 상승하고 또 해외 무역 사업도 상승합니다. 좋네요. 그리고 뭐 전문직 분야의 사업장 문서 들어오죠. 또 부동산 사업 재계약 들어오고 차차 풀릴 수 있는 기운 들어옵니다. 또 강권 입찰 있습니다. 콘텐츠 사업, 뭐 어디 공동 대표라든가 했을 때 이게 뭔가가 소리라도 들려요. 좀 약간 뭐 절망적인 것보다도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콘텐츠 사업에 있어서 발전적인 게 잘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뭐 자손의 경사죠, 집안의 경사죠. 좋네요. 그리고 가족의 또 사업장의 문서도 들어오죠. 또 자손이 늘어난다. 참 좋네요. 뭐 이만만 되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또 자손, 또 증여 상속의 문서, 또 조상님의 문서도 함께 들어옵니다. 잘 나눠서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십구 세 을유생 한번 볼까요? 뭐, 뭐 이제 사회적, 내 위치적으로 이제 조금 약간 정말 이때 이제 구월에 있어서는 좀 물러나서 쉬는 경우, 그리고 좀 내려놔야 되는 이런 기운이고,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주, 뭐 이동 변동이 들어와요. 움직임이 바쁩니다. 그리고 또 종교적인 분야에, 철학적인 분야에 이름과 명예가 올라가고 크게 내가 발탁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정신적인 분야에 되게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어, 사업의 문서, 재물, 좀 금전, 문서 여러 가지가 좀 약간 이렇게 하시는 일에 이게 약간 좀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좀 손재수, 손실수가 들어오고, 또 자손으로 인해서 뭔가가 또 좀 분쟁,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서로가 잘 소통하셨으면 좋겠고, 자손한테 승계 사업도 들어오죠. 그리고 또 해외 무역 사업이죠. 뭐 이런 것 조금 요즘 해외 사업 자체가 뭐 딱히 크게 좋다는 분들 별로 없으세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또 기다렸다 하셔야 되고, 또 기다림 속에 또 밀려나시고, 뭐 아무튼 상담하다 보면 시끄럽더라고요. 어쨌든 요 기운에 있어서 좀 다소 빠질 수 있고 좀 손재수 실물 수 있으니까 또 단조리 한번 사업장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또 가족이죠. 뭐 협업적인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분업화할 수 있는 이런 것도 들어오고, 자, 부동산의 사업에 있어서 뜻밖의 내 건물이라든가 아니면 어딘가에 있어서 사업적으로 뭐가 이렇게 좀 승인이 안 나가지고 금전 압박이 왔는데, 그래도 귀인이 나를 도와서 좀 도움으로 큰 행운감을 숨을 쉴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는 좀 건강 체크하세요. 좀 사별이 있습니다. 생사별이죠.
예, 뭐 어떡하겠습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고, 뭐 인명은 제천이라고 했는데 어쨌든 이런 기운도 들어오고, 내가 뭐 어디 요양병원이나 뭐 병원에 입원해서 조금 내 몸을 돌봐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자손들하고 사업장 줘야 되는 기운과 또 정리해야 되는 문서 정리의 또 기운이기도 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또 우리 닭띠분들 영상을 올려봤는데 구월 한 달 좋은 기운으로만 가득하길 기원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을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